케데헌 요아정 대결! 난 헌트릭스!
난 사자보이즈!
헌트릭스 요아정 만들기 go go! 루미는 이 체리로, 미라는 이 popping boba, 조이는 이 beard 초코링으로, 루미 치즈 큐브, 미라 치즈 큐브, 조이는 그래놀라로. 헌트릭스 요아정 완성!
사자보이즈 요정 go go! 에비, 미스터리, 베이비, 로맨스는 머리색!
에비는 샤인머스켓, 로맨스는 노란색 바나나, 미스터리는 블루베리, 베이비는 popping 톡톡, 사자보이즈의 모든 색깔 레인보우 마시멜로, 사자보이즈의 색깔 후르츠리, 사자보이즈의 색깔.
자, 헌트릭스 요아정.
와, 진짜 헌트릭스 같아. 와, 완전 강렬해.
사자보이즈!
완전 말릴 소다팝 완전 상큼해.